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솔로몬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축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지혜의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지혜가 어디서부터 말미암았으며 그리고 솔로몬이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를 살펴보아서 우리가 또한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또 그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의 대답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 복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첫, 첫 번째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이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이 십이 절에 드디어 이 히브리어로 지혜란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십이 절 앞부까지, 앞절까지 우리 등장했던 모든 지혜란 단어는 분별하는 마음이라는 그런 이 단어였고요. 오늘 본문에서야 비로소 호크마라고 해서 지혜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즉, 이 오늘, 오늘 본문 십이 절 앞절까지는 이 솔로몬과 하나님과의 대화에서 지혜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백성들의 말을 듣고 올바르게 분별하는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였고, 또한 내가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였으니까 내가 그 마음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제 십이 절에 보면 이제 비로소 내가 네 말대로 하여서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 즉 호크마와 또한 분별력을 허락하시겠다, 허락하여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솔로몬이 기록한 잠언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지혜를 받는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하나님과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과 솔로몬 사이의 이 대화에서 하나님 앞에 분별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참된 지혜로 이어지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이 절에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어, 이 지혜로운 마음을 주는데 그 후반부에 보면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며 전무후무한 이 지혜의 사람으로 삼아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솔로몬이 이 위대하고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하게 그는 이 역사상 유례를 볼 수 없을 만큼 지혜로운 왕이었고 지혜로 이스라엘을 통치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와 총명이 전무후무한데 정말 그 다음으로 솔로몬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느냐?
우리가 그걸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 너, 너 앞으로도 없었고 너 뒤도 없었다는 이 히브리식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내가 가장 좋은 지혜를 너에게 허락하시겠다라는 이 히브리식 표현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신약 성경 누가복음에 이런 구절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서 보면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는 말은 앞, 전무후무하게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죠. 이는 이 세례 요한이 가장 위대하고 가장 탁월한 사람이라는 강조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뒤에 뭐라고 덧붙이시나요? 천국에 가면 가장 작은 자가 세례 요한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구절과 이 내용을 잘 이해해 볼 때 이 솔로몬의 전무후무한 지혜가 어떤 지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솔로몬의 지혜는 세상의 그 어떤 지혜보다도 탁월하고 그리고 훌륭한 지혜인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갖다 붙인다 할지라도 솔로몬의 지혜에 비교할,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앞으로도 없었고 뒤로도 없을 것이란 이 지혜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모든 사람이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솔로몬의 지혜가 단순히 재판을 잘하고 또 올바른 그런 나라를 다스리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아무리 잘 살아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오르고 아무리 많은 학식을 가지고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그 인생은 멸망으로 달려가는 인생이요, 심판받는 인생이요, 그리고 불쌍한 인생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이 별로 없고 지혜가 별로 없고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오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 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 가운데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그러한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 세상을 살아갈 때 계산적으로 정말 사람과 부부 사이에서도 철저하게 계산하고 철저하게 따지고 철저하게 이 살피고 사는 사람을 똑똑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상대방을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돌보아주는 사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요 가정을 세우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세상의 모든 지혜, 어떻게 하면 성공하고 어떻게 하면 잘나가고 어떻게 하면 승승장구하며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이 세상의 지혜보다도 더 위대하고 가장 소중한 지혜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느냐가 가장 가치 있고 존귀한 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가장 중요한 근본이 됩니다. 그것은 솔로몬이 얻었던 지혜, 지혜의 근원이고 그리고 솔로몬이 요청했던 그 지혜의 바탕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아무리 열심히 달려가고 세상의 책방에 가면 수많은 자기계발서와 에스엔에스에 수많은 성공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진정 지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지혜, 영원한 생명의 지혜, 삶의 변화의 지혜를 우리가 올바르게 붙들게 될 때 세상이 비교할 수 없는 이 지혜를 우리가 갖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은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세상의 모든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부족하고 약하심이 세상의 어떠한 강함보다 더, 더 능하시고 더 강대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리석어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또한 답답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 어리석음과 부족함이 세상의 지혜를 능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거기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듣는 마음을 갖게 될 때 세상의 지혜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를 살아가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 솔로몬처럼 우리가 지혜롭게 그리고 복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혜롭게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젖소가 물을 마시면 우유를 만들지만 독사가 물을 마시면 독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어디에 사느냐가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삶을 통해서 어떠한 삶의 결과를 만들어내냐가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몰며 좋은 옷을 입고 살아도요, 우리가 정말 이 불화, 불화와 다툼과 원망과 미움의 열매를 맺게 될 때 그것은 지옥과 같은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이 초가삼간 같은 집에 살며 허름한 옷을 입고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감사와 기쁨과 구원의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천국이요 은혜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며 어떠한 삶의 결과를 낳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 결과의 근원이 어디 있습니까? 그 결과는 똑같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생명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하기에 우리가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방법으로 쫓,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지혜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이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거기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솔로몬을 충만케 하고 그 삶의 길 가운데 복을 내려주실 뿐 아니라 그리고 더 나아가 입고 쓰고 그리고 누리는 모든 것에게도 축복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시작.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 솔로몬에게 또 다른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는데요. 부귀와 영광도 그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구하였습니다. 근데 그 구함을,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며 솔로몬에게 부귀와 영광도 내가 함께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며 내가 너가 어디 가든지 승리하게 하시며 승승장구하게 하며 그리고 너를 부강하고 부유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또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게 될 때 하나님 우리를 가난하고 비참하고 고통스럽고 힘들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러한 주시는 그러한 믿음에 순종하여서 의와 정직과 성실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혹시나 잠시 잠깐의 어려움과 잠시 잠깐의 고난과 잠시 잠깐의 힘든 순간이 있을 줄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먹고 입고 쓰는 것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시거나 우리를 비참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로또 복권이 당첨되거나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의롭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갈 때 우리 삶의 나머지를 책임져 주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실함과 정직함과 의로움으로 살아갈 때 그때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곤고한 때가 닥쳐올지 모르지만 우리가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부어주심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심을 만나게 됩니다. 이 약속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 이르기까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며 그리고 외면치 않으시고 그들에게 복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단순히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잘 섬기는 것이 아닌 거 아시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성실함과 의로움과 정직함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게 살 때 가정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 주시며 그가, 가, 그가 있는 일터 가운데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세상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정직하고 그는 성실하며 그는 의롭게 살아가기에 세상이 누구보다 신뢰할 수 있고 누구보다 의지할 수 있으며 누구보다 붙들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 목사로서 여러 사장님들, 여러 어, 일터에 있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 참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제가 사장님들 만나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건 뭐 큰 기업의 사장님이나 아니면 뭐 작은 뭐 두세 명, 서너 명 데리고 있는 사장님이나 똑같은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참 신기한데요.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사람 좀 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물론 제가 목사니까 여러 사람을 만나게 사람을 구해달라고 부탁하는 걸 아는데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며 믿을 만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제, 저한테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부탁하는 이유가 뭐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은 그나마 믿을 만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거느린 사람조차도 성실함과 정직함과 의로움으로 행하는 사람 구하기가 참 힘들다라고 말하는 것을 제가 들으면서 아, 하나님의 진리가 여기 있구나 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요, 나의 일터 어느 곳이든지 간에 내가 성실함과 의로움과 정직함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축복할 뿐 아니라 세상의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르담을 알게 됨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그 사람은 꼭 필요한 사람이요, 그 사람은 꼭 이 소중한 사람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사라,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이용하며 그리고 악하고 불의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곳에 빨리 떠나라고. 그러니까 악하고 불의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정말 그 사업체가 어떤 사업체가 얼마나 크든지 간에 얼마 가지 않아 망하게 될 것이라. 성실과 의로, 의로움과 정직함과 그리고 그 사람의 가치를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기업은요, 언젠가는 반드시 그 자, 자체적으로의 그러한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몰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의롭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 반드시 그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사람의 쓸 것과 필요를 채워주시며 어디를 가든지 간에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 칭찬받고 귀히 여김 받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게 염려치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삶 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에게 평안과 그리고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 본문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십사 절 시작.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아멘.
마지막으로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한 가지 언약을 맺게 되는데요. 그 언약이 뭐냐면 솔로몬이 끝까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말씀에 순종할 때 평생 솔로몬을 지키고 보호하고 돌볼 것을 약속하여 주십니다. 십사 절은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라는 말씀은 이 솔로몬이 날이 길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왕으로서 통치를 오랫동안 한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장수한다는 겁니다. 너의 생명을, 생명을 길게 할 것이라는 이 장수의 축복과 또 한 가지는 내 나라에 환난과 분쟁과 갈등이 적을 것이다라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솔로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의 말씀인 것입니다. 단순히 장수의 축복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은 솔로몬이 왕, 왕으로서 이 나라를 다스렸다 보면 온갖 이해의 충동과 갈등의 문제를 마주해야 됩니다. 저도 이 서부광성교회를 이, 이끌고 우리 당에 같이 장로님들과 의논하는데 교회에 온갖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과 온갖 입장의 사람들의 그런 주장과 이야기들과 이해관계가 서로 상충될 때가 있고요. 서로 주장할 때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조정하고 어떻게 해결하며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참 이, 그럴 때마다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온갖 사람들의 요구와 불평과 불만과 또한 주위 여러 나라들의 그런 호시탐탐 노리는 견제와 그리고 노략질 가운데서 하나님은 너가 올바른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너를 지켜주며 보호해주며 평안케 하여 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선량하고 의롭고 정직하게 살아갈 때 그러한 사람을 이용하고 그런 사람을 속이고 그런 사람을 등쳐맞는 사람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러한 일들 때문에 원통하고 속상하고 답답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내가 너를 지키고 내가 너를 구원하며 내가 너를 반드시 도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는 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을 순종할 때 베풀으신 은혜와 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너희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하나님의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인생을 길을 갈 때 어려움과 환난과 그리고 문제를 마주하지만 이미 우리 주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것을 이기시고 모든 악한 자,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내 눈앞에서 불의한 자, 그리고 악한 자, 거짓된 자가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언젠가는 그 사람을 무너뜨리시고 심판하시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판단하심과 하나님의 올바른 그러한 이 심판대 앞에 쓸 날을 바라보며 소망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우리가 이 땅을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어려움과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아픔이 여러분 앞에 닥쳐온다 할지라도 낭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그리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평안으로 기쁨으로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 믿는 자를 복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악한 자, 불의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능력임을 우리가 올바르게 붙들고 날마다 승리한 주님 가운데 우리 또한 승리하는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오늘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전무후무한 지혜, 즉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이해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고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놀라운 지혜를 우리 솔로몬에게 베풀어 주시며 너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세상이 이해할 수 없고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그 십자가의 구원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뜻대로 우리가 사는 그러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어둠 가운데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그 지혜로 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을 삶을 살아갈 때 영원한 하나님나라를 바라보며 달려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썩어질 것, 없어질 것에 목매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쓸 것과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의와 정직과 진실됨으로 사랑과 용서와 긍휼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 책임지셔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시며 은혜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도우심으로 우리가 날마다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너가 끝까지 나를 붙들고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너의 평생에 너를 지키고 보호하여 내 날이 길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의 삶을 달려갈 때 때로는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낙망하거나 그리고 좌절하거나 그리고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오직 승리케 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그리고 영원한 나라의 소망으로 날마다 우리의 삶을 다시금 추스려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그 소망으로 이 땅의 모든 삶의 문제를 능히 넉넉히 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어떠한 고난의 문제, 죽음의 문제, 상실의 문제, 그리고 슬픔의 문제 가운데 우리가 거기에 절망하여 주저앉거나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구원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천국의 소망으로 이 땅의 삶의 문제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으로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그 마음 가운데 담대함과 기쁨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위로함 주셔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힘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돌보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